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비버 커뮤니케이션즈의 박유철 대표입니다. 스몰 브랜드의 힘을 보여주는 스브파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여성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고민하셨을 것 같아요. 브래지어 때문에, 불편함 때문에. 저도 저희 와이프가 항상 그 속옷 때문에 불편해 하시던 것들을 많이 봤었거든요. 오늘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브래지어의 패러다임을 바꾸고자 노력하는 메디실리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주식회사 나비엔코의 박현영입니다.
저희 와이프도 집에 오면 맨 먼저 하는 게 이제 이게 브래지어를 이제, 예, 제가 표현하기가 좀 그러네요.
그쵸. 어, 막 탈출하고 싶은 그런 마음?
<laughs> 예, 예, 예.
해방하고 싶은 마음?
그만큼 불편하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음. 그만큼 불편해요. 보통 여성들이 불편한 거를 그냥 참고 있거나 아니면은 그냥 내 생활 이려니 하고 당연스럽게 끈이나 몰드에 이렇게 압박이 되는 그런 브래지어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음, 음, 음,
저 역시 그랬고요. 예, 그런데 저는 약간 좀 다른 게 다른 분보다도 특히나 더 어깨끈이 잘 흘러내렸어요. 그게 너무너무 싫어가지고 정말 끈부터 한번 잘라보자 라고 해서 저 제품을 만들기 시작했고요.
음. 네네네.
예, 저는 원래 이런 상품 기획을 하던 사람이었어요.
아, 원래 이런 제품 기획을 하셨던 대표님이시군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새로운 아이디어 상품을 기획해서 홈쇼핑 채널에 유통하는 그런 일을 했었기 때문에 이 새, 새로운 제품을 만드는 데 있어서 뭐 공장이라든지, 예, 어떤 아이디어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었어요.
음, 음.
다행히도.
네네.
나비엔코의 나비는 사실은 말씀 그대로 그냥 나비, 홀로 날아라, 날아다니는 나비를 제가 의미를 하는 거고요. 그 나비가 꽃의 생명을 전달하잖아요. 저희도 이 아이디어에 생명을 불어넣어서 제품으로 만들어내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대표님 만나 뵙고 제일 궁금했던 거는 사실 어떤 제품이 탄생했을 때는 나름대로 이야기가 있잖아요. 어떤 이유 때문에 이런 전에 없던 새로운 제품을 기획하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있죠. 어, 딱 하나였어요. 음. 제가 너무너무 불편해서.
그렇군요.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끈이 흘러내리는 것도 불편했고, 또 결혼하고 좀 이렇게 연차가 되면서 살이 좀 찌니까 예전에 입던 브래지어를 입으면 특히 더 그랬죠.
음, 음, 음,
답답하고요. 이 등하고 옆구리가 울퉁불퉁해서 그게 너무너무 싫었어요, 저는.
음, 음, 음. 그럼 이 문제가 해결하려면 가장 먼저 제품 기획하시면서 먼저 생각하셨던 것은 뭘까요?
그렇기도 하고, 어. 네. 네.
예.
아, 일단 불편한 요소를 다 없애보자 라고 한 거여서, 예, 끈을 없애보자.
음, 끈을 없애보자 라는 거겠네요.
예. 어, 후크, 후크가 배겨?
어, 네네.
후크도 없애자. 그렇게 해서 다 없앤 거예요.
음.
아, 이 제품이요? 우선 제가 불편해서 만들었어요. 예. 브래지어뿐만 아니라 가방을 메어도 꼭 한쪽 어깨끈이 흘러내렸거든요. 너무너무 싫어가지고 브래지어의 끈을 잘라버리고 싶었고요. 그래서 끈을 자르고 나니, 어, 이거 후크도 불편한걸? 몰드도 불편한걸? 그래서 몰드 없애고 후크 없애고 한 개 지금 strapless이며 no mold, no hook 브래지어가 탄생하게 된 겁니다.
근데 대표님, 그게 있었을 때는 다 이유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없애면은 그게 제품으로서 기능을 다 할 수 있는지가 일단 궁금하긴 하거든요.
그렇죠. 음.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아이디어 상품으로 인정받고 특허까지 등록을 한 제품이거든요.
음. 음.
상상이 잘 안 되실 텐데 잠깐 <laughs> 보여드릴까요?
<laughs> 네네네, 좋습니다.
예, 짜잔!
네.
<laughs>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보이시나요? <laughs> 네.
예, 그냥 브래지어이고요.
네. 어, 예쁘다.
보시면 두께 이렇게 얇, 그쵸. 일단 보시다시피 끈이 없고요.
음.
뒷면에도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후크도 없고 그래서 그대로.
음. 근데 이게 브라라고 하니까 사실 상상이 잘 안 가긴 하거든요.
그쵸. 우리가 브래지어의 역할이라고 하면 저처럼 이제 편한 걸 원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요.
음.
그 다음에 그 미적인 볼륨을 예, 충족시키길 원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음. 그렇죠. 네네네네. 음.
그런데 최근에는 그 편한 브래지어가 굉장히 많이 나왔거든요.
뭐 그렇죠.
예, 그 브라렛이라고 해서 wireless라든지 strapless 뭐 다 나왔는데 그 브래지어의 단점이 그냥 편하기만 한다라는 거예요.
음. 음. 아, 편한데 아름답지 않다.
볼, 볼륨이 아쉬워. 어, 볼륨이 아쉬워. 예. 저희 제품 이거 힐링핏 브래지어예요. 보시면 형태가 이제 끈이 없어서 간단하기도 하지만 요 안쪽에 붙이는 부분을 실리콘, 의료용 실리콘 소재를 썼고요.
음.
의료용 실리콘은 중간중간에 이 결정체가 기포가 없어요.
아.
그래서 쭉쭉 늘려도 갈라지지가 않아요.
음.
그래서 제가 이 겉면에 스판 소재를 같이 붙였습니다. 같이 실리콘하고 스판하고 같이 이렇게 늘어나니까 볼륨을요, 원하는 만큼 모아서 딱 잡아줘요. 신기하죠?
네, 편안하기도 한데 볼륨까지 잡아준다고 하시니까 사실 몸에 딱 붙는 소재라고 하면 그런 어떤 뭐 느낌이나 또 안전상의 이유로 꺼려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거든요.
<laughs> 맞습니다. 예. 네네네. 네, 그리고 실제로 이제 그런 경험을 해보신 분들도 되게 많으세요. 이제 뭐 따가웠다든지 아니면은 접착력이 너무 강한 게 부담스러워서 약한 걸 또 선택하면 가만히 앉아있을 땐 괜찮은데 이렇게 좀 돌아다니면 떨어진다든지, 예, 그런, 예, 그런 경험 되게 많으신데, 저희가 사실은 어떤 상품을 개발할 때는 그냥 아무것도 없던 제로에서 짠 하고 태어나는 게 아니라 기존에 있던 것들을 잘 보고 불편한 걸 없애고 좋은 걸 더 가미해서 만들거든요.
네네네네네. 네. 음. 음. 음, 그럼요. 얼마나 난감하겠습니까? 네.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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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이 힐링핏 브라도 마찬가지예요.
음.
많이 입으셨던 그 실리콘 누, 누드 브래지어의 단점을 다 보완해서 장점을 안에 더, 더해서 예, 만든 거입니다.
음.
어, 저는 브랜드의 가치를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있어요. 네, 브랜드를 하나하나 만들 때마다 그 스토리가 가장 중요한 의미가 하나씩 있는데, 메디실리라는 이 브랜드는 의료용 실리콘으로 만들어서 피부 친화적으로 여성의 몸에 자극 없이 반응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든 브랜드가 메디실리입니다. 음.
저는 여쭙고 싶어요. 어떤 이 제품을 착용하는 분들에게 이 나비엔코의 이 제품은 어떤 가치를 준다고 이해를 해도 될까요?
음. 음.
혹시 자유라고 얘기를 해도 괜찮을까요, 대표님?
음. 어, 예, 그쵸. 자유가 딱 맞는 키워드예요. 예, 맞아요.
음,
예.
이렇게 한번 느끼고 나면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유선 이어폰을 쓰다가 무선 이어폰을 딱 썼을 때, 아, 이 무선이 얼마나 고마운 거, 얼마나 편한 거 아시죠?
음, 음. 네네네. 음. 대표님 안 됩니다. 예, 진짜 불편합니다.
네.
저도 최근에 경험을 했는데 유선이 좀 싸잖아요.
예.
그래서 아이 뭐 굳이 잃어버릴 위험도 있고 하니까 불편해서 유선을 써봤는데 못 돌아가겠더라고요. 자꾸 걸리적거려요.
그렇죠. 한번 편한 거 딱 아시면, 예, 맞습니다.
비슷하신 것 같아요. 이것도 선을 없앤 거니까.
네, 맞습니다. 손이 자유롭고요. 예, 많은 게 마음도 좀 자유롭고 그렇거든요.
음. 네네네네.
저희 제 브래지어도 마찬가지예요.
음.
일단은 몸이 자유롭고요. 이 활동이 너무 편합니다.
음.
왜냐하면 옆구리랑 이 등 쪽에 아무것도 잡는 게 없어요. 몸을 잡고 있는 게.
음.
그래서 굉장히 편해요.
야, 이게, 이게 남성의 입장에서는 참 공감하기 힘든 부분이긴 하지만, 아, 그렇죠.
자유입니다, 자유. 넥타이, 넥타이 있으시잖아요. 어.
넥타이 절대 못합니다, 제가.
<laughs> 너무너무 막 쪼이죠, 그쵸?
<laughs> 예, 예, 예. 온몸이 쪼이는 것 같아가지고 웬만하면 격식 자 갖추는 자리 아니면 저 넥타이를 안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어. 그쵸? 네, 근데 그렇게 안 하고 생활하시다 보면 다시 하려고 그러면 어우, 싫죠?
음. 음. 싫은 정도가 아니죠.
어, 그러시구나. 딱 그 느낌이에요.
<laughs> 네, 네, 네.
예, 이 제품을 착용했을 때 불편한 점은 어, 끈이 있거나 몰드가 있는 브래지어처럼 그렇게 오래 사용하지 못한다는 점이었어요. 예, 저희가 안, 피부 안쪽에 있는 접착면에 접착력이 좀 떨어지거나 얇기 때문에 겉에 이 소재가 좀 해지면 새 제품으로 교환을 해야 되는데 그 주기가 한 오 회 사용 정도 됩니다.
근데 이거 만드실 때, 개발하실 때 그렇게 쉽지만은 않으셨을 것 같거든요.
말씀드렸듯이 상품 기획자이기 때문에 어떤 상품을 만들더라도 그러니까 최종 소비자가 이걸 어떻게 받아들일까가 기준이 됐었어요.
네네네. 음.
그래서 저는 최대한 완벽하게 만들려고 했기 때문에 접착력 요만큼, 원액의 요만큼의 차이로 접착력이 달라지거든요.
음.
정말 최대한 제가 어, 무, 예, 자극이 없, 없는 접착력을 만들기 위해서 그 접착력 연구만 일 년 칠 개월 했습니다.
아. 일 년 칠 개월이요?
네.
제품 하나 만들기 위해서?
네, 접착력만.
그게 일반인들 생각하기에는 뭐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은데 그게 한 달 만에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닌가 봐요, 대표님.
음, 아니더라고요.
어.
예, 그리고 이 안에 들어있는 혼합물이 뭐 한 여섯 가지 정도 되다 보니 그거에 음식처럼 레시피가 다 있어요.
네네네. 네네네네.
몇 프로 몇 프로에 따라서 접착력도 아주 많이 차이가 났고 그 수천 가지의 접착력을 다 테스트를 해보고 통과된 게 이제 이 접착이고요.
그렇군요. 음. 음. 네네. 음. 음.
저는 좀 더 자신 있게 더마프로라는 피부 자극을 테스트하는 기관이 있거든요.
음. 네네네네네.
거기다가 테스트를 의뢰를 했어요.
아.
그래서 이십 명을 대상으로 테스트, 자극 테스트를 했는데 결국은 삼 주 만에 피부 무자극 인증이라는.
음. 음. 대단하십니다.
이제 그리고 나서는 디자인 뽑는데 쭉쭉쭉쭉쭉쭉 빠른 속도로 이제 진행이 되었죠.
음. 음. 음.
예. 이 편안함과 볼륨을 합치면 합쳐서 더 간단한 키워드로 만들어 보았는데요. 그게 바로 자유였어요. 예. 선택의 자유, 몸의 자유, 자유입니다. 자유.
그러면 대표님, 이렇게 제품으로 나왔단 말이죠. 이 제품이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가장 크게 가진 특장점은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볼륨과 편안함?
음. 음.
그 두 가지로 얘기할 수 있을까요?
맞습니다. 기존에는 브래지어를 편안한 브래지어 입으려면 볼륨 포기했었고 볼륨 브래지어 입으려면 편안함을 포기했어야 되는데, 네, 꼭 짬짜면처럼.
음. 아. 둘 중에 택일을 해야 되는 거였네요. 어, 예, 예. 아, 그거 너무 어려운데요?
예. <laughs> 예, 예.
짜장면이냐, 짬뽕이냐? 네.
그랬는데 정말 저희 브래지어 한 장으로 두 가지 다 충족이 되니 편하고 싶으실 때는 그냥 착용하시면 되고요. 좀 볼륨을 잡고 싶으시다 하시면 쭉 당겨갖고 볼륨 만드시면 돼요.
네네네. 네네네.
예, 한 장으로 다 됩니다.
음. 야, 진짜 짜장면과 짬뽕 둘을 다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약간 짬짜면 같은 그런 어떤 비유가 좀 그렇긴 하지만
그러네요. 네, 짬짜면. 어, 이거는 제 생각뿐이 아니라 저희 제품을 착용해 보시고 이제 말씀하신 분들의 의견인데요. 여행 갈 때 너무너무 좋았대요. 일단 여행을 갈 때는, 어, 옷이 여러 벌이 바뀌는데 그 다양한 옷 속에서도 그냥 브래지어는 하나면 되었던 거, 그거와 또 트렁크에 짐을 공간 많이 차지 않아, 차지하지 않았다라는 거, 이 가볍고 얇다는 게 그것도 거기서 또 발휘가 됐습니다. <laughs> 네.
제품은 잘 만들었어요. 특장점도 있습니다. 이 홍보는 또 다른 문제 아닌가요, 대표님?
네. 아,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laughs> 홍보가.
그죠? 이거를 알려야 되니까 주로 어떤 채널을 통해서 홍보를 하고 계시나요, 대표님은?
음. 음. 저도 어, 굉장히 어려웠고요.
음. 음.
특히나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이런, 이런 만든 스토리를 좀 듣고 싶어 하시고 저게 뭐야 하고 이렇게 좀 이렇게 궁금해 하세요.
음. 네. 음. 네네네.
그래서 제 이야기를 좀 잘 전달할 수 있는 채널이 뭘까 생각하다가 저는 그거를 live commerce 채널을 선택을 했고요.
음. 아.
예.
네네네네네.
음.
live commerce가 다른 이를테면 뭐 저희가 여러 에스엔에스 채널이 있을 수 있잖아요. 뭐 굳이 그 live commerce를 선택하신 이유가 어떤 건지도 궁금한데요.
음. 음. 아, 제일 좋은 거는 이렇게 쌍방 대화가 된다는 거예요.
네. 아.
일방적으로 제가 제 제품만 얘기하는 하는 게 아니라 제 설명을 들으시면서 궁금한 게 있으면 즉석에서 물어보세요.
네네네네.
그럼 이제 그걸 답변해 드리면서 설명을 또 더하게 되고, 저는 그런 면에서 live commerce가 제 브랜드하고 딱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네네네네네. 여러 가지 계획들을 갖고 계실 텐데 공개해도 좋으신 내용이라면 예, 한두 가지라도 감사하겠습니다.
음. 아, 그럴까요? 네, 회사를 창립하면서부터 목표가 있었고요.
네네네.
예. 그 목표는 제가 어쨌든 아이디어나 이제 새로운 거를 좀 이렇게 창조하는, 창조하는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네, 데이터를 좀 구축을 할 거예요.
음, 음. 네네네. 아.
근데 기존에 지금 있는 데이터 말고요.
네네네네.
저희 브래지어와 고객의 니즈가 같이 매칭이 된, 예, 그런 어떠한 데이터를 구축을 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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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음.
그래서 그 데이터를 좀 빅데이터로 만들고, 아까 말씀드린 저희 롤모델인 트루앤코를
음. 음. 네네네네.
네, 네.
처럼 더 큰 회사에서 잘 쓰, 잘 쓸 수 있는 더 큰 회사죠.
음,
패션 브랜드의 엠 앤 에이 하는 게 나비엔코의 최종 목표입니다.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스몰 브랜드 그 말 자체로 스몰이에요. 되게 작은 힘인데 큰 게 좋다, 작은 게 좋다라는 말은 사실은 저는 정답은 없다라고 봐요. 작은 게 좋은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저는 어떨 때 좋았냐면 작기 때문에 즉각적으로 뭔가 해볼 수 있었고요. 빨리빨리 반응이 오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어요. 오히려 그걸 컸으면 더 텀이 길었을 것 같은데 그렇게 작은 숏텀을 통해서 저희 제품이 한 세 번 정도 계속 피벗을 했고 피벗해서 결국 나온 제품이 이 제품이고 저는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작은 브랜드의 장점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도 그것도 아주 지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나비엔코의 박현영 대표님을 만나뵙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스몰 브랜드에 엄청나게 큰 자극이 되었을 거라고, 도움이 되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네.
예, 저희는 또 더 좋은 스몰 브랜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